샬롬, 이병우 목사입니다. 오늘 또 주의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그리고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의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시기를 자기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그때부터 예수께서는 자기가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하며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 하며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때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찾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또 사람이 제 목숨을 되찾는 대가로 무엇을 내놓겠느냐? 인자가 자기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자기 천사들을 거느리고 올 터인데 그때에 그는 각 사람에게 그 행실대로 갚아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살아서 인자가 자기 왕권을 차지하고 오는 것을 볼 사람들도 있다. 아멘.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신앙인으로서 축복 가운데 축복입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좋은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좋은 교회란 어떤 교회일까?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그 첫째는 하나님이 주인된 교회입니다. 다른 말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만 주인된 교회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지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못한 교회들이 종종, 아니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슴 아픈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제가 소속된 교단은 장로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장로교회가 이 장로라는 말이 앞에 붙어서 장로가 주인된 교회로 착각하고 장로님들이 주인 행세하려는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Presbyterian Church를 장로가 주도권이 잡은 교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elder church로 착각합니다. 이건 잘못입니다. 이런 교회는 큰일 납니다. 그러면 이런 장로님도 계십니까? 아닙니다. 때로는 pastor church, 목사가 주인이다 하고 목사님들이 주인 노릇하는 교회도 있어요. 이것도 큰 잘못이지요. 하나님 앞에 이건 잘못입니다. 이런 교회는 올바른 교회로 성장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요즘 분란이 일고 있는 교회들마다 이 문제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장로가 주인이냐 목사가 주인이냐고 싸웁니다. 물론 겉모습으로는 다른 여러 가지 이유를 내세우지만 속내를 살펴보면 그와 같은 거예요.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 장로가 주도권을 잡느냐, 담임 목사가 주도권을 잡느냐, 이것 때문에 싸우고 있는 슬픈 현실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런 장로, 이런 목사가 모여있는 당회가 주인인 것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당회가 계획하고 당회가 일을 집행하고 당회가 감사하고, 세상에 이런 조직은 어디도 없습니다. 마치 이건 짜고 치는 뭐가 같지 않습니까? 아니, 자기들이 법을 만들고 자기들이 집행하고 자기들이 감사하는 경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옳지 못합니다. 이 권력은 분산해야 되고 평신도와 나누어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형태의 교회 조직이 필요한 것, 종교개혁의 그러한 수준까지 있어야 한다는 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당회가 주인 노릇하고 권력이 분산되지 않으면 그런 교회의 구조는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좋지 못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고 망해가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드리는 것은 교회의 주인은 장로가 돼서도 안 되고 목사가 돼서도 안 되고 당회가 돼서도 안 되고 무슨 이사회처럼 당회가 돼서도 안 되고 무슨 그렇다고 헌금 많이 한 몇몇 성도들의 교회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서로 간에 주인 되려고 하고 서로 간에 주도권을 잡으려는 교회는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교회가 돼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 될 때 교회가 교회되는 것이고요. 오직 주님만이 주인 되실 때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요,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 되는 교회가 되도록 목사들에게도 그런 잘못된, 때로는 자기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있어요. 목사가 주인 되려고 하는, 또 장로님들도 잘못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주도권을 가지려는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난하기 전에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오직 주님만이 주인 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 된 교회, 그렇게 좋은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좋은 교회가 되는 두 번째 요건은 바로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빌립보의 가이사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왜 예수님은 갑자기 이곳에 오셔서 이런 질문을 하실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느 장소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장소의 의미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가이사랴 빌립보는 이방인의 땅입니다. 근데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땅에 오셔서 왜 이런 질문을 하고 계실까? 그럼 이 장소가 어디냐는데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 가이사랴 빌립보, 여기서 가이사라는 것은 황제를 뜻하고요. 빌립이라는 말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헤롯 대왕의 아들 세 아들이 각기 그 지역을 나누어서 분봉왕이 됐는데 그 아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빌립입니다. 이 빌립이 세운 도시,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라 이렇게 칭합니다. 이 빌립은 이제 황제에게 아부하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도시에다가 황제 신전, 그 당시에는 황제를 신이라고 불렀거든요.
황제 신전을 지어놓고 그리고 판 신전, 우상을 섬기는 신전을 지어놓고 이 도시를 운영하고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은 로마의 정치적인 색깔, 그리고 문화적인 색깔, 그리고 로마의 우상을 섬기는 이런 타락한 그런 문화가 주도를 이루고 있는 도시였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이 도시에 오셔서 주님이 질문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세상 문화가 지배하고 있는 곳에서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런데 그 다음 질문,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질문이지요. 14절 말씀에 제자들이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다시 질문합니다. 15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게 진짜 주님이 묻고 싶은 말씀이었어요. 이런 세상의 문화가 지배하는 속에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신앙 고백하고 있느냐 하는 질문이에요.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질문이기도 해요. 이런 타락한 문화, 이런 세상의 문화가 팽배해 있는 이 땅에서 너는 진정 나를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이 험악한 세상, 이 세상 문화가 팽배한 이 시대에 여러분은 누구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물론 우리는 대답하지요. 성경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다 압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했지 않습니까? 16장 16절 말씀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100점 만점에 100점 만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앵무새처럼 줄줄줄 외워서 잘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앵무새처럼 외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 심정 깊은 곳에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교회가 참 좋은 교회예요. 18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랬어요. 이 반석, 여기에 해석이 분분해요. 카톨릭과 개신교의 차이가 확연히 여기서 드러나기도 합니다. 이 반석이 뭐냐 하는 거예요. 한편에서는 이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인 베드로를 의미한다. 그 베드로가 일대 교황 아닙니까? 그래서 베드로를 의미한다라는 해석이 있고요. 개신교회에서는 아니다. 이 반석이라는 말은 앞에 베드로가 고백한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고백, 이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하는 것이 개신교회의 전통적 해석입니다. 올바른 교회는 올바른 신앙교회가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는 진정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의 메시아 구세주라고 진실로 진실로 고백하는 교회입니까? 오늘 19절 말씀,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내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랬어요. 그 앞에 베드로의 이 100점 만점짜리 고백 뒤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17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이시다. 그랬어요. 무슨 뜻인지 압니까? 우리의 진실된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은 내 자신이 똑똑해서도 아니고 믿음이 좋아서도 아니라 성령께서 주의 영이 나에게 알려주심으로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게 됐다는 말이고, 이 말의 의미는 네가 예수 믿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죠. 이 모든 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이걸 진실로 고백하는 사람은요, 어디서 주인 노릇합니까? 어디서 주도권 경쟁을 합니까? 있을 수 없는 거지요. 은혜인데요. 다 은혜인데 공짜로 받은 것들인데 뭘 내세운단 말입니까? 직분을 내세웁니까? 신앙 연조를 내세우, 다 은혜인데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고요. 주인도 할 만한 자격이 우리 자체가 없어요. 직분에 그런 자격을 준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이때부터 십자가에 달릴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를 시작하십니다. 21절, 그때부터 예수께서는 자기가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하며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 하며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호되게 베드로를 꾸짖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그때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랬어요.
여기서 여러분, 좋은 교회 세 번째 요건입니다. 그것은 서로 십자가를 지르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첫째는 하나님만이 주인된 교회, 두 번째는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는 교회, 세 번째는 서로 서로 십자가를 지르는 교회예요. 베드로가 안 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라고 했을 때 주님이 사탄이라고 말합니다. 너는 어찌 사람의 일만 생각하느냐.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 사탄이 됩니다. 그런 사람은 교회를 넘어지게 해요. 사람 중심의 생각을 하면 주도권 경쟁을 하게 돼요. 주인 노릇하게 돼요. 그런 목사나 그런 장로나 그런 당회나 그런 성도가 아니라 정말 좋은 교회는 서로 간에 겸손히 섬기려는 교회, 다시 말하면 서로 십자가를 지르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서로 서로 낮아지고 주인 노릇하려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서로 부족을 고백하며 서로 십자가를 서로 지르는 교회, 이것이 좋은 교회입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25절 말씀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찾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또 사람이 제 목숨을 되찾는 대가로 무엇을 내놓겠느냐? 인자가 자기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자기 천사들을 거느리고 올 터인데 그때에 그는 각 사람에게 그 행실대로 갚아줄 것이다. 경고입니다. 좋은 교회를 망가뜨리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좋은 교회를 망가뜨리면서 서로 주인 노릇 경쟁하는, 주도권 경쟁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는 이런 교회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고 주님이 설계하고 주님이 좋다고 여기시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제가 섬기던 교회 30년을 섬기면서 기도 제목은 큰 교회도 아닙니다. 좋은 교회 되기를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한 가지 기도만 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는 주님이 아름답다 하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였어요. 주님이 보시기에 좋은 교회 되게 해달라고만 기도했습니다. 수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크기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이 주인된 교회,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는 교회, 서로 서로 십자가를 지르는 교회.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그런 교회일 줄로 믿고 앞으로 그런 교회가 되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서로 주인 되려는 못된 마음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 저희들 다 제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주인된 교회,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는 교회, 서로 겸손히 십자가를 지르는 교회, 좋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좋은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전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좋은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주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